포장해 계셔서 같이 드시지 어떻게 혼자 같이 드시지 어떻게 혼자 드셔요?
그냥 지금 첫 끼거든요, 첫 끼.
첫 끼예요. 왜 식사도
지금까지 한 끼도 못 드셨어요.
아유, 새벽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애기 학교 그 어린이집 보내. 예.
어떡해.
지금 소금 드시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?
다 이렇게 저런 다 이렇게 저렇게 된다니까.
어린이집 보내. 예.
아빠가 그걸 다 하세요?
아니 또 아내가 만삭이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 아이고,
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지금 또 산부인과도 갔다 오고 애 보내고 산부인과 갔다 오고 또 집에 있는 막 물건들 다 뭐 팔고 막
하셨어요? 고생 많이 하셨네요. <laughs>
비싼 물건을 아주 싸게 팔아가지고 속상해가지고.
근데 사장님 가셔야 되는데.
드시고 계세요?
네, 먹는 걸
어떻게 어떻게.
같이 올게요.
감사합니다.
왜 저기서 하소연을 하는 걸까? 남자들 나이 들면.
누구한테 보다.
이게 알아달라고. 나 이렇게 힘들다는 거.
그러네. 민우를 토닥해줄 사람이 없네. 짠하다야.
진짜.
어?
맞아.
짠해.
짠해.